거짓말쟁이 소녀들이 최고의 아이돌이 되기까지.
아이돌을 동경하던 소녀는 아이돌이 될 수 있었지만 현실은 이랬다. 그녀들은 데뷔 9개월 차, 관객은 여전히 10명 남짓인 흔히 말하는 망한 아이돌. 그룹 해체 위기까지 오지만 후에 있을 데뷔 1주년 라이브에서 만석을 채우면 활동을 계속할 수 있었다. 이를 위해 사장이 둔 초강수는 대형 프로덕션 출신의 실력파 매니저 나오키를 붙이는 것. 나오키는 거짓말을 간파하는 눈으로 최고의 아이돌을 만들어냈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회사를 나온 상태였다. 새 회사에서는 사무직으로 일할 생각이었건만 사장의 술수에 당했고 궁지에 몰린 멤버들의 설득 끝에 그는 결국 연습을 봐주게 된다. 연습이 끝나고 그는 각각의 소녀에게 어떤 아이돌이 되고 싶은지 묻는다.
スーパーアイドル。
거짓말.
グループとして特別な存在になりたいです。
거짓말. 그러나 빛나는 이정표가 되고 싶다는 소녀에게선 빛이 보이지 않았고 그녀의 진심을 느낀 그가 매니저를 수락하며 9개월차 지하돌의 진짜 무대가 열리게 된다.
이 작품은 아이돌의 자리를 밴드가 대체해가던 장르의 쇠퇴기에 등장해 왕도부터 사파까지 이미 다양한 아이돌물이 스쳐간 시대에 무명 아이돌이 성장을 거듭해 점차 큰 무대에 서가는 더없이 왕도적인 서사로 아이돌물의 대미를 장식했다는 평가를 받았다.